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진탐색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진탐색의 원리를 함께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 이진탐색을 이용해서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혹시 업다운 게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주어진 카드 중에서 친구가 어떤 숫자를 임의로 생각한 다음에 그 숫자를 맞추는 게임입니다. 음, 여기서 예를 들어서 친구가 십사라는 숫자를 생각했다고 해봅시다. 그럼 우리가 이 십사를 맞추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이용할 수 있을까요? 우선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물어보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라고 하면 친구가 up을 외칠 것이고 오라고 하면 친구가 역시 up을 외칠 것이고 계속 반복해서 십사가 될 때까지 물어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첫 번째 수부터 차례대로 물어본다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업다운 게임을 효율적으로 어, 적용할 수 있을까요? 바로 중간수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음, 여기서 이, 이게 숫자 카드가 일곱 개가 있으니까 이거의 절반인 사, 네 번째 항목인 십일을 외치는 겁니다. 십일을 외치면 친구가 up을 외, up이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수의 범위가 반으로 줄어듭니다. 십사부터 이십일까지만 생각해 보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중에서 다시 중간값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 십칠이죠? 십칠이라고 하면 친구가 다운을 외치면 십사가 바로 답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중간수를 이용해서 업다운 게임을 하게 되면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효율적으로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수를 이용해서 탐색하는 것, 원하는 수를 탐색하는 것, 이거를 간단하게 이진탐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를 한번 보자면 이진탐색이란 정렬된 데이터 집합을 대상으로 탐색 영역을 반으로 줄여가면서 탐색하는 방법이라고 정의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데이터 집합이 정렬되어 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이게 수가 만약에 뒤죽박죽 섞여 있다면 오, 육, 십일, 이십일, 십칠, 십사 이런 식으로 뒤죽박죽 섞여 있다면 중간수를 물어보는 게 의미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수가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정렬되어 있어야지만 이진탐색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주의해야 되고요. 탐색 영역을 반으로 줄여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중간수를 물어보면 그거보다 위수인지 아래수인지 알려줄 거기 때문에 어, 지금 십사부터 이십일까지 영역 이렇게 반으로 줄어들었잖아요. 그래서 탐색 영역이 반으로 계속 줄어들면서 수를 탐색할 수 있다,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이진탐색의 원리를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봤던 숫자 카드를 이렇게 간단하게 모형으로 가져온 것이고요. 우리가 찾는 수를 십사라고 해봅시다. 여기서 제일 작은 수는 무엇인가요? 이죠. 지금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순서대로 나열했다고 했기 때문에 이 리스트 중에서 제일 첫 번째 항목이 작은 수의 위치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수의 위치는 일이 되겠죠. 그렇다면 제, 여, 리스트에서 제일 큰 수는 뭐가, 뭐, 무엇인가요? 이십일이죠. 그래서 큰 수의 위치는 칠이 되겠습니다. 큰 수의 위치는 이 리스트의 길이만큼의 수가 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여기서 중간 수는 무엇인가요? 중간수 십일이겠죠. 그래서 중간수의 위치는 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간수의 위치는 작은 수의 위치에다가 큰 수의 위치를 더하고 이것을 반으로 나눈 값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중간수 위치 값이 사인 십일 이 항목과 찾는 수인 십사의 항목을 비교합니다. 그래서 뭐가 더 큰가요? 십사가 더 큰가요? 십일이 더 큰가요? 십사가 더 크죠? 찾는 수가 더 큽니다. 그렇다면 up을 외쳐야 되겠죠? 그렇게, 그렇게 되면 이제 작은 수의 위치가 중간 수의 위치보다 하나 큰 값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작은 수의 위치가 지금 뭐로 바뀌었습니까? 중간 수 위치보다 하나 큰 값으로 바뀌어서 탐색 영역이 지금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부터 이십일까지 탐색할 필요 없고 십사부터 이십일까지 반의 영역만 탐색하면 우리가 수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작은 수의 위치의 값을 변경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중간수의 위치를 구해야 되겠죠. 중간수의 위치는 무엇이 됩니까? 작은 수의 위치와 큰 수의 위치의 절반인 위치인 십칠이 되겠죠. 그래서 중간수의 위치는 오 더하기 칠 나누기 이 해서 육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다시 중간수의 위치와 중간수의 위치가 육이죠. 중간수와 십칠과 찾는 수 십사를 비교합니다. 이렇게 비교했을 때 뭐가 더 큰가요? 지금 중간수가 더 크죠? 찾는 수보다 중간수가 더 크기 때문에 다운을 외쳐야 되죠. 그래서 큰 수의 위치를 중간수보다 하나 더 작은 값으로 설정을 합니다. 이렇게 중간수 위치보다 하나 더 작은 값으로 큰 수의 위치를 설정을 하게 되면 이제 작은 수의 위치와 큰 수의 위치 그리고 중간수의 위치가 모두 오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중간수인 십사, 찾는 수가 십사니까 둘이 같아졌죠, 값이. 그러면 이제 탐색이 완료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진탐색의 원리를 활용해서 찾는 수를 탐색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원리고요. 이거를 우리가 이제 스크래치 프로그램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알고리즘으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리스트를 만듭니다. 수의 집합이라는 리스트를 만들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이 변수들을 추가합니다. 여기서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어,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입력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야지 이진 탐색을 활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작은 순서대로 차례대로 항목을 추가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수가 네 개가 필요한데요. 찾는 수, 큰 수 위치, 중간 수 위치, 작은 수 위치 이렇게 네 가지의 변수를 만듭니다. 자, 찾는 수는 아까 십사라고 했지만 여기에는 어, 이 리스트에 있는 항목 중 어느 거나 사용해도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찾는 수를 설정을 하고 작은 수의 위치는 아까 리스트의 첫 번째 항목이라고 했습니다. 큰 수의 위치는 이 리스트의 길이만큼의 수라고 했으니까 수의 집합의 리스트의 길이라고 설정을 합니다. 중간 수의 위치는 작은 수의 위치와 큰 수의 위치의 중간값이 되겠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한 값이 중간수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변수의 값을 설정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반복 구조를 사용합니다. 반복 구조를 사용해서 중간수의 위치가 위치 번째 항목이 찾는 수보다 작으면 어떻게 될까요? 작은 수의 위치를 중간수 위치보다 하나 큰 값으로 설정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큰 수의 위치를 중간수의 위치보다 하나 작은 값으로 설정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 중간수의 위치가 아니라 중간수 위치 번째 항목이 되겠죠. 여기. 자, 그래서 중간수 위치 번째 항목이 찾는 수가 될 때까지 이 반복 구조를 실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의 집합의 리스트를 만들고 항목을 모두 삭제합니다. 항목을 모두 삭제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항목에 어, 이거를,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전에 리스트 속에 어떤 항목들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모두 삭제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작은 수, 작은 수 순서대로 이렇게 차례대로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수를 설정해야겠죠. 그렇게 해서 네. 자, 찾는 수 아까 십사라고 하기로 했죠. 그래서 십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작은 수의 위치는 첫 번째 항목이니까 일로 정하고, 큰 수의 위치는 이 수의 집합 리스트의 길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변수를 설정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복 구조를 활용하는데요. 작은 수의 위치가 큰 수의 위치보다 커지면 멈추도록 거기까지 반복을 하는 것입니다. 작은 수 위치가 큰 수 위치보다 커질 때까지 반복을 하는데, 중간 수의 위치는 뭐라고 했죠? 작은 수의 위치에다가 큰 수의 위치를 더하고 반으로 나눈 값이라고 했죠. 여기서 버림을 사용하는 이유는 어, 여기 우리가 하는 것처럼 항목이 홀수개인 경우에는 어, 상관이 문제가 없지만, 만약에 수의 항목이, 리스트의 항목이 여덟 개라고 생각해보면 중간값이 뭐가 되겠죠? 중간수의 위치가 일 더하기 팔 나누기 이니까 딱 수가 나눠 떨어지지 않죠. 그렇게 해서 버림을 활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버림을 활용하는 것이고요. 중간수의 위치를 설정을 했으면 반복 구조를 다시 사용합니다. 자, 찾는 수가 리스트의 중간수 위치 번째 항목이 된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게 바로 찾는 수가 될 거니까 중간수의 위치 번째 항목이 중간수의 위치를 말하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스크립트를 멈추면 되겠죠? 그게 아니, 아니게 되면 다시 두 가지 경우로 나눠야 되겠죠. 그래서 찾는 수가 리스트의 중간수 위치 번째 항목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작은 수의 위치를 중간수의 위치보다 하나 더 큰 값으로 정하면 되겠죠. 변수를 바꿉니다. 그게 아니면 찾는 수가 더 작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큰 수의 위치를 중간수의 위치보다 하나 작은 값으로 정하고 이 구조를 반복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프로그램을 설정해 봤고, 만약에 지금 찾는 수가 리스트 안에 없으면 뭐라고 말하면 될까요? 음, 없음이라고 말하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스크립트를 완성을 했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자, 되겠죠. 찾는 수가 십사인데 십사는 다섯 번째 항목이니까 이렇게 오라고 이야기하면서 프로그램이 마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고요. 이 프로그램을 스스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 만들어 보셨으면 업다운 게임을 스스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진탐색을 우리가 활용해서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으니까 이거를 활용해서 업다운 게임을 한번 스크래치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부터 오십까지의 수 중에서 임의로 숫자 하나를 선정하고 이 숫자가 무엇인지 사용자가 맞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만약에 임의로 선정된 숫자보다 큰 수를 외친다면 다운 이라고 프로그램이 알려주면 되고, 만약에 그 숫자보다 작은 수를 말한다면 up이라고 말해줘서 사용자가 이 수가 무엇인지 맞히게 그렇게 프로그램을 한번 구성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스스로 만들어 보세요. 다 만들어 보셨나요? 어, 제가 예시 답안을 하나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어, 찾는 수를 일부터 오십까지 난수로 정하고 업다운 게임을 합니다. 그래서 뭐, 무엇일까요? 물어보고 만약에 사용자 대답이 찾는 수가 될 때까지 이제 구-, 구조를 반복해야 되겠죠. 그래서 사용자 대답이 더 크다면 다운을 외치고 작다면 up을 외쳐서 다시 사용자 대답을 요구를 하고요. 만약에 같게 되면 이제 맞았다고 이야기를 해주면 되겠죠. 이 스크래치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본인이 만들어서 본인만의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어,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진탐색에 대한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